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솔리드레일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라이딩을 나온 이유는 지금 제 뒤에 있는, 찍히는지 모르겠는데 R3 타고 있는 동생, 이 동생과 함께 오늘은 여러분들께 부산에 좀 driving 코스를 소개시켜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나름대로 경로를 짜서 여러분들에게 좀 driving 코스를 소개시켜드리고 직접 이렇게 운행을 하면서 어떤 코스인지 전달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항상 제 영상에서 제일 많이 나온 부산의 송정해수욕장이고요. 지금 오른쪽 보시면 뭐 서핑도 하고 완전 뭐 여름이죠. 아, 이렇게 사람이 많을지 몰랐는데, 와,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하니까 진짜 바닷가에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약간 부산 하면 또 송정이 라이더들의 성지 그런 거거든요. 서울은 뭐 성지가 많죠. 북악 스카이웨이도 있고 뭐 잠수교라든지 RSG, 뭐 좀 더 나가면 양만장 뭐 그런 곳들이 있는데, 부산에는 그렇게 라이딩 성지가 많지 않다 보니까 송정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송정에 라이더분들이 제일 많이 모이시고, 송정하면 또 바이크다 뭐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부산하면 뭐가 제일 떠오를까요? 동훈아, 부산하면 또 바다 아니겠습니까?
부산하면 바다죠.
부산하면 뭔가 부산에서 라이딩 해야지 하고 딱 부산에 오면 딱 생각나는 게 뭔가 바다. 이렇게 지금 송정에서 이제 기장, 저기 부산 좀 시외 쪽으로 빠지면 해안가를 달리는 그런 코스가 있어서 그런 코스로 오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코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송정에서 출발해서 기장 간절곶 옆에 있는 헤이메르라는 카페까지 가는 코스고요. 최단 거리로 가는 게 아니라 좀 유유자적하게 풍경도 보고 바다도 보고 좀 이렇게 해안가를 따라서 달릴 수 있는 그런 코스로 준비를 해봤는데, 자, 첫 번째로 여기서 이제 송정에서 나가고 있는데 송정에서 대변항까지 한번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좀 부산에서 라이딩을 할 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기장 쪽으로 빠지는 길입니다. 아마 이쪽으로 계속 갈수록 점점 차가 없어질 겁니다. R3다.
요?
네, 지금 또 뒤에 바이크 라이더분이 계시네요.
어,
안녕. 저기도 650F 바이크가 있네. 저기도 반대편에 라이더분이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안녕. 인사를 받아줘.
아, 받아주셨다.
<laughs> 자, 여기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게 이제 부산에서 또 유명한 롯데 아울렛.
어,
기장에 여기 아울렛도 있고 또 저쪽에 가면 이케아도 있고. 와, 왼쪽에 방파제, 아, 오른쪽에 방파제가.
이런 거 보면 참 부산은 해안의 도시가 아닌가.
맞아요.
여기서 이제 또 오른쪽부터 바다가 보이거든, 해안가라서. 또 오른쪽 보면 이제 바다가 보이지.
오, 예쁘다.
맞지? 여기가 이제 대변항 쪽의 바다.
아, 여기가 대변항이구나.
저쪽에. 근데 대변항 같은 경우에는 송정이랑 좀 근처에 있어가지고 송정에서 이제 바이크 타고 모였다가 진짜 근처 발이 근처로 라이딩 할 때 대변항도 많이 가시고, 아니면 송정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좀 한적한 곳에서 커피 먹고 싶다 하면 이제 대변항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쪽이 이제 대변항, 완전 대변항.
야, 바다다, 바다.
바다, 미역 냄새. <laughs> 이렇게 바다 보면서 라이딩 즐길 수 있는, 완전 바다랑 붙어있지 여기는. 저쪽에 앞에 범고래 다방 보여? 갈색깔.
아, 네네네.
이것도 여기서도 뭐 커피 많이 드시고 바이크 타고 많이 모이시거든. 여기가 대변항입니다. 여기서 뭐 바다 풍경으로 사진도 많이 찍고 하시는데 오늘은 뭐 차가 많네. 자, 대변항에서 이쪽으로 빠지면 이제 다음 항구인 이동항. 이동항으로 이동을 한번. <laughs> 쏘리. 이쪽으로 가면 이제 진짜 바다 보면서 갈 수 있는 드라이빙 코스.
와,
바로 오른쪽 보면 바다가 쫙 이렇게.
아, 여기 살면서 처음 먹었어요.
이야, 살면서 처음 먹었어?
아, 좋다, 여기.
그치. 지금 차가 아무래도 주말이라서 차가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유유자적하게 뭐 달리면. 바이크가 좋은 게 자동차들은 이제 뭔가 안에서 봐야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바람이랑 이런 거를 다 느끼면서 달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또 바이크의 장점이 아닌가.
맞아, 맞아.
이야, 이 사장님 멋있네.
그냥, 멋있다. 어, 이동마을.
우와, 여기 완전 그 바다네. 와, 여기는 막 낚시도 하시고. 와, 여기는 더 작은 항구다. 아, 이런, 아이고.
이게,
와. 아, 확실히 뭔가 항상 빠르게 이제 최단길로만 가다가 이런 거 보면서 가니까 이런 것도 메리트가 있네. 차박도 하시고. 와, 여기 진짜 항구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제 여기서 칠암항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 어우, 바다 냄새. 와, 냄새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영상으로 냄새를 뭔가 구독자분들한테 맡게 해드리고 싶어. 그럼 다 나가겠지, 그냥 영상에서. 자, 칠암항으로 갑시다. 와, 여기는 완전 지평선까지 다 보이네. 수평선인가? 지평선인가? 수평선인가?
수평선 아니에요?
수평선인가? <laughs> 지평선은 뭐지?
아, 여기 진짜 좋다.
와, 오른쪽 바다. 이야. 드라이브하는 맛 나네.
아, 근데 코스 괜찮은데? <laughs> 진짜 여기는 진짜 드라이브 코스로 괜찮다, 맞지?
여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그니까. 와, 여기도 막 물고기 잡고 막 애들 노네.
시원하겠다.
<laughs> 덥지?
<laughs>
그러면 이대로 입수! <laughs> 바이크로 입수.
빨간 등대, 흰 등대 저거 두 개 세우는 거는 국룰인가?
어. <laughs> 국룰인 거야? <laughs>
어디 가든 저렇게 돼 있네.
그니까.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다 빨간색 아니면 흰색? 멀리서 잘 보여서 그런가 봐.
아,
칠암 붕장어 마을. 이름이 붕장어 마을이야?
그냥,
아, 장어, 그 우리가 아는 그 장어구나.
아,
뭐 우리한테 쓸모는 없지만. 가보자, 가보자. 오늘 완전 그냥, 완전 막 부산 사나이네. 우리 둘 다 부산 사나이다, 이거.
저는 약간 동네 친구들이랑 있을 때 사투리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 나도 영상에서는 최대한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솔리드레이어입니다 이러고 이제 친구 만나요. 아, 왔나 왔나 하면서 야, 지기네 하면서. <laughs> 어쩔 수 없어, 여기 사람이.
맞아, 맞아.
와, 여기 완전, 와, 방파제 진짜 크다.
그죠?
와, 신기해. 와, 여기 예쁜 카페 있네. 와, 뭐고 저거. 예카 하나 있다.
어, 맞네요. 어, 어.
와, 여기 예쁜 카페도 많네. 우왕. 다음에, 아!
고자가 된다 그런 말인가?
와, 진짜 대박이다, 길 진짜 여기.
어, 여기 진짜, 와, 여기 대박이다.
와, 소나무도 있고 바다도 있고, 오른쪽 바다 왼쪽 산.
아, 너무 좋다.
완전 진짜 여기는 힐링 코스네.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항구인 월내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오, 와, 여기도, 와, 바다가 부산에 이렇게 많았구나. 캠핑도 하고.
아, 오늘 새로운 거 많이 보네요.
그니까 나 부산 이렇게 오래 살면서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어. 아, 좋다.
아, 맨날 가던 데만 가서.
그니까 맨날 뭐 송정 가고 뭐 간절곶 가고 이런 데가 있었구만. 와, 밑으로 가자. 가보고 싶다. <laughs> 오, 완전 바다. 여기 처음 와봐. 아, 와, 여기 있어. 여기 진짜 진국이네, 여기도.
야,
진짜 약간 바이크는 가는 길도 가는 길이지만 이렇게 좀 개척해서 가는 것도 재밌다, 이거. 야, 저기 원전도 있네, 그 원전. 와, 방파제. 헤, 사이드로 방파제네.
이야.
이런 데서 밤에 이런 데서 앞에 바이크 대놓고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다.
아, 방파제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다.
와, 진짜 큰데, 이거? 아, 비싸겠지?
아, 오른쪽에 있는 것보다 더 큰 거구나.
야, 16톤이래.
음.
와, 공차 중량이란다, 씨. 16톤이면.
야, 완전 항구, 오늘 항구 특집이네, 그냥 진짜. 자, 여기가 오늘 목적지의 마지막인 월내항입니다. 아, 목적지의 마지막은 아니고 가려고 했던 항구의 마지막 월내항. 약간 진짜 등대는 빨간색 흰색 국룰인가 봐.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여기 좀 선박 관련해서 일하시는 분?
댓글로.
<laughs> 와, 저기 방파제 봐. <gasps> 대박이다.
와, 뭐야?
와. 자, 여기까지 마지막 월내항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라이딩하고 커피 한잔 해야 되니까 바로 헤이메르라는 카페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시원해.
6003? 아닌데? 뭐지?
안녕. <laughs> 몰라? 무슨 바이크지? 클래식 바이크.
클래식 바이크.
허스크바나네. 아닌가? 허스크바나 같은데. 가자. 안전하세요. 도착, 도착! 헤이메르.
아, 맞다.
수고했습니다. 들어갑시다. 경사 좀 빡세디. R3로 니가 와봤었나? 자, 최종 목적지 헤이메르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호.
아, 아이고, 아이고.
바이크를.
Just like a seed in a garden, you will grow to be tall. Staring out over miles of land without it, but wanting to build up walls. Lift me up in your branches. We can watch the sunrise. Just a couple of bruised up souls that believe that it was worth one more try. With every star, we are born again. Open your heart and spend less time in your head.